안녕하세요. 이번 판은 볼리베어 대 트런들이에요. 트런들 상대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볼리베어가 그래도 트런들 상대할 때 막 그렇게 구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 하다 보면은 맞다이 어느 순간 제가 피 차면서 이길 수가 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착취 안 들고 치명적인 속도 든 이유는 맞다이는 AP를 가야 더 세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려고요. AP로 한번 가서 애들 한번 죽여보겠습니다. 아니, 1레벨도 킬각을 볼 수 있긴 해요. 제가 먼저 미니언 치면서 5stack 쌓고 얘도 스택이거든요. 6%씩 증가하고 마법 피해 추가로 입히는 거. 이거 하면은 가능할걸요? CS를 왜 이렇게 못 먹지? 니 뭔데 웃냐? 맞다이 까든가. 론드라. 이거 왜 이렇게 사거리로 되지? 오케이. 솔킬각을 한번 보고 싶은데 나 점화 들어가지고. 둘, 셋, 넷. 아하, 다이브 가고 싶어. 아, 다이브 가고 싶어. 와, 이 새끼 바로 W로 피하네? 다이브 안 되죠, 이러면. 앞으로 나와야지. 왜 이렇게 사려? 아, 나 정글 오네. 아, 트런들 솔킬 따는 게 진짜 재밌는데 정글이 방해하네요. 이거 그냥 뒤에 쭉 빠져 있어요. 제가 볼 때 top에 계속 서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 있네? 이러면은 둘, 셋.
잡았죠잉? 잘 가고. 어디 이 새끼가. Top 차이? 오케이, 딱 이 정도만 하자. 아! 좆됐네. 정글 차이. 근데 한타가 구리죠. 탱커로 탱으로 안 가면. 볼리베어도 한타에서 탱커나 해야 돼서. 이런 느낌. 붙든가. 빨리 와라. 이길라면 와라. Top 차이. 좋았어. 내가 이럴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많이 캤다. 돈이 쫙쫙 벌리네. 이거는 피들 불러가지고 다이브 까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프리징 하기도 힘들고. 아, 다이브도 오바 같아. 와, 이게 안 돼? 아, 역시 신발이 있어야 되네. 그래서. 아, 뭐냐. 왜 샤코가 오냐? 큰일 났는데? 아, 개느려, 진짜. <laughs> 보이시죠? 맞다, 이긴다니까. 응? <laughs> 야, 트런들 들고 맞다이 지면 어떤 기분일까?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이럴 것 같더라. 오케이, 튀었다. 진짜 정글 차이. 이 뚜벅이만 좀 없애주면은 바로 1tier 싹 가능인데. 야, 버티기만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들이 무리했다. 멍청한 것들. 어?
포탑 앞에서 케이틀린이 딜하면은 이제 끝나지. 저는 사이드 돕니다. 가시갑옷 가고 선체 파괴자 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가냐면은 볼리베어가 진짜 한타가 개구려요. 그냥 아예 극탱으로 가야 돼. 한타로 갈 거면. 정령 영상 같은 거 가가지고 존나 튼튼하게. 깨지마 이 새끼야. 아 진짜 흐웨이 저거 뭐냐? 야 이거 야, 바론. 아 이 개트롤 새끼 또 뭐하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진짜 이 새끼는 개트롤이다. 빼라. 물리겠다 이거. 와 개뚜벅이.
학살
근데 제가 두드려 맞아줬기 때문에 그건 아닌가? 아, 제가 개뚜벅이 볼리베어.
중입니다.
유치화도 있고 1대2 한번 해보고 싶은데 도망을 너무 잘 가는 애들밖에 없다. 뚜벅이가 없어. 어어어어어어
제압되었습니다.
싸워 싸워 싸워. 좋아. 이 새끼 일로와. 공포 이 새끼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이브 한번 까?
적의 억제기를
아니 이 CC가 몇 개야. 야 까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가 진짜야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허허.
뭐지 이거? 나 쳐맞고 아무것도 못했는데? 야, 이거 뭐야? 큰일 났네 이거. 트런들아, 텔타라. 4대5 한타가 벌어지기 일보 직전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는 제가 잡을 생각하면 안 돼요. 진 너무 빨라가지고. 아니, 진이 점멸이 있고 없고 자시고 내가 잡을 수 없다니까. 느려가지고. 진짜 개 느려. 새끼 돌풍까지 있어가지고 잡기가 진짜 빡세. 그냥 흐웨이나 저 사일러스 저 새끼나 잡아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빼야 돼. 아, 씨발년아! 이거 뭐 하는 거야? 깜짝 놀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알아서 하고 난 백도 할 거야. 아니, 근데 사일러스가 좋은 거야? 뭐야 이거? 아, 내 위치 바론 때문에 다 보이는데. 아, 근데 확실히 사이드가 좋아요 얘는. 웬만하면은 계속 사이드만 가자. 어차피 잡을 수도 없어 이 새끼를. 니들이 잡아. 오, 좋아. 볼리비아 백도각이 나오는데? 야쏘 살아날 때까지 기다려라 이 멍청한 새끼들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새끼 안 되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일로와 씨바 새끼야.
<laughs> 승리! 아, 미쳤다, 이거. 아, 개꿀잼. GG. 아, 진짜 보셨습니까? 진짜, 이걸 이긴 게 진짜 이해가 안 간다. 포탑에 가는 피해를 보자. 어딨냐? <laughs> 이 새끼가 더 많네? 아, 근데 명예 왜 하나도 안 줘? 아, 명예 왜 안 줘? 어이가 없네, 이것들. 쓰레기들이네. GG.